라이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창용 프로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용평에서, 용평 엠티비 파크에서 토요일 주행 레슨을 하고 왔어요. 네, 주행 레슨을 하면서 마지막에는 제 리듬을 찾기 위해서 항상 제 스타일대로 라이딩을 합니다. 근데 이 마지막 라이딩이 생각보다 위험해요. 이런 강습에서도 마찬가지고 개인적으로 라이딩 할 때 마지막 막방, 이 마지막 한 방은 정말 조심해야 되는 라이딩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겁니다, 이거. 잘 보셨죠? 바로 오늘 마지막 라이딩에서는 자빠링, 흔히 자빠졌다고 하죠. 네, 넘어지고 왔습니다. 이게 마지막 라이딩에서는 넘어지는 건 저도 어떻게 피해갈 수 없는 그런 숙제? 숙제라고 해야 되나? 숙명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오늘도 역시나 팔에 짜잘한 스크래치, 스크래치와 함께 어깨부터 팔까지 네, 전체적으로 스크래치를 내고 왔습니다. 사실 팔꿈치 보호대를 잘 안 하는 편이긴 해요. 근데 꼭 안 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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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처가 생깁니다. 그리고 아까운 제 트로이리 헬멧에 새 건데 지금 세 번밖에 안 썼어요. 세 번? 네, 강습할 때만 세 번 썼는데, 아, 아까운 제 카본 트로일 헬멧에 보면 스크래치가 지금 이쪽 볼트 앞쪽에 났었고 이쪽 뒤에도 생각보다 크게, 그리고 단골인 sun visor 앞에도 살짝 스크래치가 났습니다. 아까워요. 네, 이번에 새로 받은 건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생각보다 스크래치가 크지 않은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 sun visor가 잘 부러지거든요. 근데 이 sun visor가 부러지지 않고 살아 있었습니다. 영상에도 보듯이 넘어지자마자 이렇게 헬멧 더듬더듬 만져봐요. 왜냐? sun visor 부러져 있으면 아까우니까. 자, 그렇다면 막방에 왜 넘어질까요? 우리가 막방은 항상 긴장감이 풀려 있어요. 그리고 이전 라이딩에서 신체 모든 힘을 썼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큰 동작들을 할 때 힘이 순간적으로 들어가지 않고 힘이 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더 여러분들은 쉽게 넘어지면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뭐 저 역시도 염두를 해두고 올라갔어요. 올라가면서 아, 라이딩 하면서 뭐하지? 좀 딴 생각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어떻게 하면은 backflip을 아무 데서나 <laughs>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 막 고민을 하고 올라가가지고 출발하기 전에는 좀 심장이 막 갑자기 두근두근 거리는 거예요. 하고 싶은 걸 생기니까. 하지만 무서워서 하지 못한다는 거. 예, 예전에 몇 번 하긴 했지만 선뜻 용기가 나지 않는 그런 기술이죠. 그래서 출발 전에도 어, 고프로를 켰는데 고프로가 켜졌나? 다시 한번 확인, 헬멧을 벗어서까지 확인하고, 그 정도로 조금, 어, 마음이 이게 차분하게 가라앉지 않은 그런 상태로 라이딩을 시작했고, 그리고 또 저 또한, 어, 강습을 하면서 계속 브레이크를 너무 많이 잡고 주행을 하다 보니까 손에 힘이 살짝 빠진 상태였죠. 그 상태에서 뭔가 과감한 동작을 하면서 바퀴가 미끌리는데 그걸 잡지 못하고 그냥 그대로 곤두박질 치게 된 겁니다.
아이씨.
그렇기 때문에, 어, 모든, 대부분의 제가 봤을 때 모든 라이더들이 공통적일 것 같아요. 힘이 빠진 상태에서는 무조건 조심하는 게 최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라이딩, 막방만큼은 그냥 가볍게 쿨 다운, 그냥 몸을 서서히 식혀준다 라는 생각으로 모두 안전하게 라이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넘어진 다음에 제가 어떻게 했는지 보실까요?
에이씨, 막방. 에이씨. 에헤이.